와이파이 시리즈가 제가 전속 시절부터 쭉 계속 참여한 어, 정말 좀 오랜 시리즈다 보니까 제가 <laughs> 기억에 남는 역할이 되게 많은데요. 어, 그래도 이제 하나를 꼽자면 어, 처음 삼국지에서 주역을 맡았던 위연이라는 캐릭터가 있어요. 아무래도 제가 이제 처음 주역을 맡았던 거다 보니까 기억에 많이 남고요. 이 위연 같은 경우가 어, 그냥 마냥 선역, 악역 이렇게 나누기 힘든 캐릭터예요. 조금 <laughs> 박쥐 같은 면도 있고 그래가지고 어, 그런 장면 연기할 때도 제가 되게 재밌었던 기억이 나네요. <laughs> 어, 최근 한국인에서 맡았던 김춘추 그리고 문무왕 이렇게 둘도 제가 되게 애정 어린 친구들이고요. <laughs> 역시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아무래도 이제 하나만 꼽기엔 다 좋아가지고 <laughs> 답변하기가 어렵네요. 와이 아라는요, 되게 조그맣고 귀여운, 어, 근데 느닷없이 자기가 정령사라고 주장하는 미스테리어스한 애예요. 어, 의상도 좀 입은 게 <laughs> 이 세상 옷이 아닌 것 같은 로브를 막 걸치고 있고, 어, 매사에 좀 소심한 면모가 드러나는 아이인데요. 주인공하고 만나면서 내면에 숨겨져 있던 활기찬 모습도 드러나고 가족 간의 갈등도 이겨내는 아주 씩씩한 친구예요. 어, 이 친구도 이제 제가 게임에서 처음 주연을 맡았던 배역이라서 제가 애정이 굉장히 많이 가는 친구고, 녹음할 때도 제가, 어, 그리고 팬아트 그릴 때도 엄청 열심히 했었던 기억이 나요. <laughs> 어, 이 친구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어, 정령 없는 정령사 본편에서 직접 게임으로 즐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단돈 삼천 원! 사실 아르고스 이미지를 제가 처음 받았을 때는요, 어, 조금 더 여리여리한 목소리를 제가 생각을 했었어요. 어, 들고 있는 검도 너무 이쁘고, 프릴 장식도 옷에 되게 많았고, 옷도 수영복이었고 그래서 그랬던 것 같은데 어, 처음 잡아간 보이스가 좀 더 높은 편이었고 좀 여린 것도 있었고요. 근데 본녹음 들어갔을 때 어, 이 친구를 조금 더 중성적인 느낌으로 해달라는 요청이 있었습니다. 어, 용병이기도 하고 쿨한 느낌도 있는 친구라서 저도 어, 그게 맞다고 생각을 했고 그 자리에서 함께 목소리 조정을 해서 녹음을 했어요. 어, 그때 녹음했던 당시에 제가 중점적으로 봤던 포인트는 어, 중성적이고 쿨하고 어른스러운, 좀 다가가기가 어려운 느낌을 중점적으로 제가 잡았고, 어, 하나 더 추가로 잡았다면 좀 반전 매력으로 귀여운 거? 이 친구가 어, 예상외로 고양이를 좋아하는 친구거든요. 귀엽죠? <laughs> 어, 그런 점을 제가 예, 중심적으로 잡아서 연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아, <laughs> 어, 아쉽게도 어, 두 캐릭터 다 특별한 캐스팅 에피소드는 없어요. 그냥 제가 이제 연락을 받고 가서 녹음을 한 경우였고, 어, 가장 신경 쓰면서 녹음했던 대사는요. 어, 두 캐릭터 모두 다 제가 종신계약 대사를 어, 가장 신경을 써서 녹음을 했던 기억이 나요. 어, 왜냐면 이 종신계약 대사 자체가 이 캐릭터에게 가장 좀 애정이 있는 분들이 어, 많은 시간을 들여서 듣게 되는 대사잖아요. 어, 그래가지고 제가 어, 사장님에 대한 애정과 충성, 어, 그런 걸 담고자 어, 열심히 연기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 카운터사이드 재밌게 해주세요. 사나에랑 미카스타도 이뻐해주세요. 아, 네, 제가 <laughs> 어, 덕후 성우로 유명한가요? <laughs> 그러, 그러면 저도 좋아요. 어, 어쨌든 제가 어, 정말 여러 작품을 다 좋아하거든요. 어, 이거를 이제 잡덕이라고 하는데, <laughs> 어, 그래서 제가 하나만 고르기가 영 쉽지는 않지만, 어, 하나를 제가 고르자면, 어, 아무래도 최근에 가장 제가 열심히 덕질을 하고 있는 가장 감명 깊었던 작품인 어, 킹 오브 프리즘을 고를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어, 처음 이 작품의 응원 상영이라는 어, 아, 이걸 아시려나? 어, 극장에 가서 직접 어, 영화를 보면서 막 응원을 하는 문화가 있어요. 이 응원 상영을 할 수 있는 어, 거기를 가가지고 제가 <laughs> 어, 처음 참여를 했을 때, 이 응원 상영에 참여를 하면서 이 작품을 봤을 때, 이 순간이 너무 강렬했거든요. <laughs> 작품에 관객이 직접 참여해서 함께 할 수 있다는 점. 어, 이게 제가 제일 좀 감명이 깊고 좋았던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어, 지금은 아무래도 시기가 시기여서 이제 못하고 있는데 이 응원 상영을 어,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이 돼서 다시 어, 활기차게 응원 상영을 할 수 있는 시기가 왔으면 좋겠네요. 저 지금도 이 작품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제가 어, 성우란 직업을 선택한 건 어, 정말 덕후라서예요. <laughs> 애초에 이제 처음 성우란 직업을 알게 된 계기 자체도 제가 만화를 통해서였거든요. 어, 제 인생에서 뭔가 만화, 덕질 이런 걸 어, 도저히 빼놓고 말할 수가 없어요. 제가 어, 어, 지칠 때나 뭐 힘들 때에도 제가 만화 속의 캐릭터나 이야기에 굉장히 많은 위로를 받았었고, 어, 그래서 저도 음, 그 일부가 되고 싶다, 어, 함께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확실히 있었죠. 어, 아까 앞선 질문에서 어, 가장 감명 깊은 작품이 제가 킹 오브 프리즘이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어, 그게 이런 점이랑 좀 일맥상통하는 것 같아요. 어, 저 역시 작품에 함께 참여해서 그 일원이 되고 싶고, 어, 함께 힘을 얻고 싶다? 이런 마음이 강해서 저도 어, 성우란 직업을 선택을 한 것 같아요. 성우라는 꿈을 제가 되게 오래 전부터 이루고 싶었기 때문에 어, 사실 언제든 즐겁고 너무 감사해요. 어, 그래도 이제 역시 제가 좋아하던 작품에 어, 제 이름이 함께 올라가게 됐을 때, 그리고 어, 제 연기를 들어주신 분들께서 어, 제 목소리 듣고 너무 좋아해 주실 때, 아, 막 이럴 때는 아우, 제가 너무 감사하죠. 제일 기쁜 순간이기도 하고요. 아니, 근데 어느 날에는요, 막 갑자기 이렇게 녹음실에 있다 보면은 갑자기 띵! 이렇게 충격이 올 때가 있어요. 막, 어, 어, 내가 어떻게 여기 녹음실에 있는 거지? 막 이러고 막 너무 멋진 선배님들하고 후배님들하고 같이 이렇게 녹음을 진행하다 보면, 어, 그냥 그 매 순간 자체가 너무 감사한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어, <laughs> 역시, 어, 성우 직업 최고! 만족도 최고! 어, 그냥 모든 순간이 너무 즐겁고 행복합니다. 저를 가장 잘 나타낼 수 있는 대사. 어, 어, 제가 최근에 이제 맡았던 친구 중에 어, 카운터사이드의 미카스타가 있잖아요. 근데 이 친구가 한 대사가 제가 진짜 마음에 들고 어, 저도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싶은 대사가 있었어요. 어, 대사 내용이 어, 감정은 어, 쉽게 부푸는 풍선 같은 거라서 어, 항상 마음속에 작은 바늘을 준비해둬야 된다. 나쁜 감정은 빨리 터뜨려 버려야 된다. 이런 내용이었거든요. 어, 이거는 저도 녹음을 하면서 되게 마음에 와닿은 어, 대사였어요.
어, 연기할 때에도 아니면 뭐 그냥 살아갈 때에도 나쁜 감정이 최대한 빨리 털어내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어, 특히 성우들은 프리랜서잖아요. 혼자 일하게 되는 경우도 되게 많고, 어, 이렇다 보면은 문득 머릿속에 좀 여러 생각이 갑자기 막 들 때가 많아요. 어, 이럴 때에 미카스타가 해준 말처럼 어, 내 마음속에 작은 바늘을 꼭 준비를 해둬서 빨리 잊자, 나쁜 거는 터뜨리자, 까먹자, 어, 이런 생각을 제가 좀 종종 했던 것 같아요. 어, <laughs> 어, 이거는 어, 특정 작품을 제가 막 언급을 하면 제 사심이 <laughs> 너무 드러날 것 같아서 어, 배역으로 제가 답변을 드릴게요. 어, 제가 실은 어, 쿨한 남아 캐릭터를 진짜 너무 해보고 싶거든요. 어, 왜 막 주인공 옆에 라이벌로 있는 잘생긴 친구들 있죠. 제가 좀, 어, 인정은 하고 싶지 않은데, 제가 평소에 조금 허당기가 있다 보니까, 막 할 말 다 하고 똑똑하고 멋있는 캐릭터 보면은, 어, 조조에 나오는 대사처럼, 어, 그 점에 전율에 동경하게 돼! 어, 이렇게 되거든요. <laughs> 어, 진짜 잘할 수 있으니까 저한테 시켜만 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어, 특히 좀 이렇게 아동 만화에 나오는 그런 캐릭터들 저 되게 좋아해요. 저 장난감 모으는 취미도 있어가지고 어, 그런 작품 연락 주십시오. <laughs> 케이비에스에 전속성우로 들어가면요. 어, 배역을 맡기 전에 소음 연기라는 걸 하게 돼요. 어, 이게 뭐냐면 메인 배역들이 앞에서 연기를 할 거 아니에요. 어, 그때 뒤에서 배경으로 깔리는 엑스트라들 목소리를 어, 소음 연기라고 얘기를 해요. 어, 이게 근데 아무래도 대사가 정해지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뒤에 대사다 보니까. 이게 그러면 전속 성우들끼리 막 저희들끼리 자유롭게 설정을 짜기도 하는데요. 어, <laughs> 제가 어, 언제 식당 소음 연기를 하는데 제가 서빙하는 사람을 이제 해야 되는 거예요. 어, 그때 동기 오빠들이 이거 메뉴들을 어, 실제 그 현장에서 말하는 것처럼 줄여서 말하면은 현장감 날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해줘가지고 어, 생각해보니까 너무 맞는 말 같아서 <laughs> 제가 어, 식당 이제 배경으로 막 소음 연기를 하는데 뒤에서 제가 막 뚝불 둘 소주 하나요! 막 이런 식으로 <laughs> 외쳤거든요. 어, 그때 피디님이 되게 좋아하셨던 기억이 나가지고 어, 이게 좀 기억에 남네요. <laughs> 사실 어떤 배역이든 어려운 부분은 다 각자 있어가지고 어, 이거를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할지. 어, 그래도 이제 목소리의 베리에이션 쪽으로 이제 생각을 해서 답변을 드린다면은, 어, 제가 좀 큰 소리 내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전사 느낌의 좀 호전적인 거친 이런 캐릭터 맡았을 때 제가 좀 더 어, 재밌고 편안한 느낌이 있었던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좀 밝고 씩씩한 캐릭터, 긍정적인 친구들, 어, 이런 애들은 저도 이제 배역을 맡으면 함께 기분이 막 업되고 좋아져가지고 더 재밌게 하게 돼서 좋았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어려운 배역은, 아, 아, 근데 이런 걸 얘기하면은 막 뭔가 저의, 어, 약한 부분을 드러내는 것 같아가지고 좀 부끄러운데, 어, 제가 어, 높은 목소리 내는 거 정말 정말 좋아하는데, 이제 제 목소리 음역대가 아무래도 중음대에 가까운 편이다 보니까 이제 높은 음역대가 필요한 여리여리 미소녀 캐릭터? 이런 애들이 이제 들어오게 되면은 제가 조금 긴장을 했던 것 같아요. 어릴 적에 제가 좋아했던 만화들 속편이 나오면 거기에 성우로 너무 참여하고 싶어요. 어, 막 제가 어, 어릴 적에 선배님들께 입덕을 했었잖아요. 어, 그래서 제 목소리를 들어주신 분들께도 제가 그때 느꼈던 설레임을 드릴 수 있으면 너무 좋겠어요. 어, 그리고 이거는 또 다른 목표인데요. 어, 제가 만화과도 나왔고 좀 새로운 세계관, 스토리 이런 걸 짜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콘텐츠 만드는 거에도 되게 관심이 많고요. 어, 그래서 나중에 이제 기회가 된다면 음, 제가 직접 기획한 콘텐츠로 오디오 드라마를 꼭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 제가 어, 연기적인 부분에 있어서 조언을 드리기보다는 어, 멘탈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저는 미래의 후배님들이 연기 공부를 할 때 너무 이쪽에만 좀 매몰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어, 본인이 어, 꼭 한숨 돌릴 수 있는 취미 생활이라든지 관심사 이런 거를 꼭 찾아놓으세요. 한 길만 이렇게 쭉 바라보는 거는 진짜 멋진 일이고 너무 대단한 일인데 어, 그렇게 되면 남들이 해주는 피드백 하나하나에 막 일희일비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되게 힘들고 괴롭거든요. 성우가 되고 싶은 간절함 이런 거는 이제 저도 경험을 했었기 때문에 잘 알아요. 그래도 어, 그 꿈에 이제 자신이 좀 짓눌리지 않도록 마음의 쉼터를 꼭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뭐 덕질도 좋고 뭐 가족과 함께 지내는 시간도 좋고 그냥 자기가 좋아하는 것이면 뭐든 좋으니까 어, 그렇게 한숨을 돌리고 난 다음에 다시 기운을 내가지고 씩씩하게 대본을 보는 거죠. 어, 그러면 좀 내 정신이 한계에 내몰렸을 때에는 좀 보이지 못하던 부분들이 다시 보이기도 하거든요. 어, 여러분들이 공채 대비하면서 공부하는 시간들이 어, 괴로운 시간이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모두 파이팅이에요! 오랜만에 제가 맡았던 배역들도 다시 돌아보고 어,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연기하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 어, 여러분들 성우 허예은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